해피 난야절. 내비게이션에서 오 분 정도 더 막힐 거래. 그러고 나서 십 분만 더 가면 너희 집 도착이야. 아, 바로 코앞인데. 고가도로만 아니었으면 진짜 그냥 차 버리고 걸어가고 싶었을 거야. 아, 아니야. 내가 예상한 시간보다 이미 팔 분이나 더 늦었다고. 팔 분이면 너한테 꽃을 주고 널 요트에 태우기 충분한 시간이란 말이야. 하, 근데 이 좁은 차선에 갇혀서 퍼즐 맞추기밖에 할 수 없다니. 그래, 네가 좋아한다면 가치가 있는 거지. 이게 마음에 안 들면 뒷좌석에 내가 만든 꽃다발이랑 준비해놓은 이젤도 있고, 그리고 지금 운전 중인 기욱 씨도 있어. 좋아, 그게 제일 오랫동안 준비한 거니까. 안목이 좋네. 어, 그렇게 엄청 오래는 아니고, 그냥 오늘은 잠에서 일찍 깨서 짐 챙기면서 일출을 좀 봤을 뿐이야. 그리고 오늘은 원래 요트에서 그림을 그릴 생각이었으니까 딱히 손해본 것도 아니지. 난야절에 우리를 기념하려고. 그래도 내가 계획은 꽤 잘 세우니까 지루하진 않을 거야. 요트에서 낚시도 할 수 있고 바비큐 파티도 할 수 있고 바닷바람도 쐬고 잠도 잘 수 있어. 그리고 일몰 땐 백사만에 돌아와서 산책도 좀 하고 밤엔 바닷가에서 불꽃놀이를 보는 거지. 그런데 말하다 보니까 그림 그릴 시간을 안 남겨뒀네. 아니야, 됐어. 그림은 언제든지 그릴 수 있잖아. 같이 난야절을 보내는 게 제일 중요해. 그리고 일단 경험이 있어야 기념일에 대한 감상도 있는 거니까. 오늘은 그냥 신나게 놀자. 다 끝나고 나면 내가 하나하나 그림에 담아낼게. 바꿀 수 있어. 네 시간을 준다면 난 바꿀래. 하지만 하루로는 부족해. 내가 원하는 건 열흘, 삼십 일, 삼백육십오 일. 늦었어. 이미 거래가 체결됐어. 이제 길도 좀 뚫린다. 집에서 기다리고 있어. 얼굴 보기 전엔 시간 재기 없기야.